14장 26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온 인류의 운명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이때 이 죽는데 가장 방해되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체포되는 것을 무슨 일이 있어도 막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죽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판받는 중이나 십자가에서 처형되는 중간에 나는 이렇게 죽고 싶지 않다고 하면 모든 것은 중단돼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절대로 예수님을 지키려고 하지 말고 흩어져 도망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7절, 28절 보시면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셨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사실은 너희가 나를 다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너희는 다 나를 버려야 한다, 이런 뜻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체포되시면서 제자들이 자신을 지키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제자들 중에 희생되는 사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군인의 창칼에 찔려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한 사람도 잃지 않으리라는 구약 성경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게 되죠. 더 중요한 것은 구약 성전의 제물은 자발적이어야 됐습니다. 구약 성전의 제물은 죽기 싫어서 발버둥 치거나 도망치다가 붙들려와서 죽는 것은 제물의 자격이 없습니다. 근데 양은 소리 울거나 소리치거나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하다 그랬는데 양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털을 깎을 때 얼마나 털이 뽑히면서 아픕니까? 그래도 울지 않고 도망가지 않습니다. 몸을 막 안 뽑히려고 몸을 막 뒤틀고 그러지 않아요. 아프긴 아파도 그 정도로 양은 참 하나님이 제물로 하시기 위해서 딱 특별합니다. 그리고 주인이 심장에 칼을 꽂아도 그냥 잠시 움찔하기만 하지 거기서도 소리를 지르지 않는다 그래요. 구약 성전에서 제물을 바칠 때 사슴이나 노루 같은 야생동물이나 소리 지르는 돼지나 개를 바치지 못하게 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너희는 나를 버리고 흩어져서 숨어야 된다. 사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너희들은 다 흩어져야 한다 이런 뜻이죠. 흩어져서 잠시 숨어 있어야 된다. 이 시험이 다시 나기까지 너희들은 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목자를 쳐서 쓰러지게 했을 때, 양도둑이 와서 목자를 쳐서 쓰러지게 했을 때 양들이 목자를 지킬 수 없습니다. 이때 양들이 해야 될 것은 뿔뿔이 흩어져서 숲속에 들어가서 숨는 겁니다. 목자가 다시 정신을 차려서 회복되면 그래서 자기들을 부를 때까지 숨어 있는 것이 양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괜히 양들이 목자를 지킨다고 나섰다가는 모두 그날 양도둑에게 붙들려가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겠다. 흩어져 숨어 있다가 갈릴리에서 만나자 이 말이죠. 예수님의 계획에 의하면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이제 두 번이나 만나시죠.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너무나도 빨리 전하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원래 계획은 예수님이 먼저 갈릴리에 가셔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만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붙들리실 때에 제자들에게 원하신 것은 목자를 구하려고 하지 말고 흩어져 숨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붙들리는 과정에서 불상사가 일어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자신을 제물로서 깨끗하게 붙들려서 십자가 제단 위에 자신을 올려놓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가장 말을 듣지 않을 제자들이 이제 예상이 되죠. 그들이 바로 예수님이 특별히 가까이 하셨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 붙잡히지 않도록 방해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말을 듣지 않을 제자가 베드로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베드로는 이 말을 듣자마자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예언까지 인용하면서 다 나를 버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베드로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장담했습니다. 이게 베드로의 버릇이에요. 사도행전에서도 이걸 잡아먹으라, 하늘에서 보좌에 관해서 잡아먹으라. 그러니까 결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나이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토를 달고 하는 이 베드로의 버릇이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가 얼마나 비참하게 주님을 부인하게 될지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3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은 사실 신앙을 버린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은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그날 밤에 네가 말하는 이 밤에, 오늘 밤에 신앙을 버린다는 맹세를 세 번이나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그날 밤은 큰 시험의 날이기 때문에 적어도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그러니까 새벽이 오기까지를 말하는 거죠. 닭이 새벽에 우니까 숨어서 꼼짝도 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부인하지 않으려면 새벽에 닭이 울 때까지는 숨어 있어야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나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베드로의 자신감은 너무나도 상반된 것이었습니다. 너는 나를 부인할 것이다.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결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실패하지 않으려면 자신의 자신감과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어느 것을 더 믿고 어느 것을 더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자신을 믿어서는 안 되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들어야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신앙의 실패인가 하면 로마 시대 황제들 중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들어다 놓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황제에게 분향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는 자는 살게 해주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는 자들은 고문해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차원의 무서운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나 예수님 모른다. 나 예수님 제자 아니다. 이게 이제 예수님 부인하는 거거든요. 그거 당하지 않도록 숨어 있으라고 했는데 계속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31절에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는 자신의 열정, 자신의 이 기분, 이걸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지만 기도도 하지 않고 잠만 잤습니다. 그 결과 베드로는 너무나도 비참하게 신앙에서 잠시 참 실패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붙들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 돌이키도록 하시지 않으셨더라면 참 자기 실패감에 젖어서 부끄러워서 못 돌아왔을 수도 있는데 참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일으켜 세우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의 기분이나 열정이 아무리 확실한 것 같더라도 틀릴 수 있고 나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아무쪼록 주님의 말씀만 믿어야 되고 붙들어야 되고 예수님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